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Kiss me, darling, kiss, and you'll be alright. Kiss me, darling, kiss. Your kiss is so wonderful. My love, you'll always be. My love, you'll always stay by my side. Stay for a while. Stay here, you beautiful girl. Stay in my arms and I'll sing you a song. Let me protect you tonight, 'cause I will give you love, my love, like no one's done before. Hug you and holding you tight. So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Kiss me, darling, kiss, and I'll be alright. Yeah, kiss me, darling, kiss. Your kiss is so
얘기를 해줘, 얘기를 해줘. 왜 혼자 축하해?
정말 축하드립니다. 파이팅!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파이팅!
셋, 넷, 1, 2, 3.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정말로 두 분 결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CN블루입니다. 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래오래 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고요.
행복가 되세요.
저희 CN블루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CN블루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네, 결혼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앞으로도 영원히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시기 바랍니다.
네, 아기도 쑥쑥쑥 많이 나오세요.
네.
우리는 포미닛 안녕하세요.
네, 두 분이 어느새 결혼을 한다고.
와! 드디어 사랑의 결실이 맺는 순간이네요.
오늘이 그날이군요.
그렇죠. 우리 포미닛 씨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마음을 좀 전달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포미닛 같은 이쁜 딸, 그리고 이제 많은 남자 아이돌 같은 멋있는 아들 많이 많이 힘내세요.
네. 그렇죠.
네. 우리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까지 우리는
포미닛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축하드립니다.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be.